이 안고 싶었어요. 이 보드라움.
아유, 좋아. 이거 은빛 처리하고 그냥. 소파 밑에를 다 막아버리려고요. 여기 화장실 있는 것도 빼놨고 여기 옆에도 다 치워놨어요. 아주 얇은 플라스틱 판이 있더라고요. 저희 소파 다리 높이에 맞춰가지고 주문을 했고 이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저희 집 소파 다리는 형태가 이렇게 좀 널찍한 편이라 여기에 껴서 쓰려고 해요. 하고 애기야, 너 이제 못 들어가. 누구 안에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어,
<laughs> 잠깐, 잠깐. 확실하게.
보여?
없지?
어, 없어, 없어.
오, 따.
애교 좀 봐. 어, 애교.
<laughs> 애기야.
애교야, 괴력을 그렇게 죽이지 마.
짜잔.
짜잔.
완전 깔끔해졌죠?
크게 못 들어간다.
이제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이제. 이게 뭘까요?
뭘까요, 애교야.
왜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애교 도와주는 거예요? 애교야, 이게 캣타워야, 캣타워.
애교는 거기 관심 없어.
아유. 우리 애교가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만 하면 끝이다.
됐어. 아, 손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빨리 안 하고 뭐 하세요? 아, 손님 가시네요.
기다리세요.
방금 저한테 욕하셨어요?
아니, 그게
<laughs>
토끼는 눈으로 때릴 줄 알아요.
이게 어떻게 올라가게?
오, 무서워. <laughs>
오.
야는 할 수 있어?
한 번에 뛰어버리겠냐, 야? 아, 잡았어요.
<laughs> 자냐 좀 막 귀여워. 오, 애교야. 오, 했어.
오, 안 흔들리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
1층, 2층 다 입주 완료. 자냐야, 너도 올라오게?
그건 조금.
아, 불안한데? <laughs> 2명 되나요?
<laughs> 애교하실 때.
나오래. 아, 눈치 없게 뭐 하냐고. <laughs> 사리사욕. 볼록볼록?
움직이세요.
<laughs> 볼록볼록? 볼록볼록?
<laughs> 둘 싸움 붙였어.
아야, 너 나쁘다. 와, 진짜 나쁘네. 야, 진짜. 넌 진짜 피 한번 나봐야 돼. 토끼? 토끼도 가고 싶어요.
점프.
점프. 토끼 점프.
거기로 <laughs> 진짜 왜 그래요?
진짜 쭈구리다. 터, 터, 터.
아, 왜 그래?
재미가 없다.
바라만 보게요?
올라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점프.
점프. 토 점프. 토 점프 점프.
할 수 있어. 자.
내려왔어요.
<laughs>
기합 넣는다니까 항상.
에휴, 정말. 쭈구리.
올라가야지, 한 번 더. 올라가야지.
토끼 점 후.
추진력 없고 있어.
후.
<laughs> 진짜 엉성해. <laughs> 자리가 없어서 못하겠다.
토끼, 그때처럼 딱 짓밟아보세요.
토끼 점.
우와, 요.
우와, 요. 착하게 살지 말라고요.
어떻게 성성을 어떻게 바꿀 수 없어요. 배 마사지 해드릴게요. <laughs> 도망갔어. <laughs>
호흡기 점 후.
네, 괜찮겠지?
응, 괜찮을 것 같아.
배수구도 막긴 했거든?
응. 문다?
응.
언니.
<laughs> 언니, 까꿍. 포도 왔어. 오줌 싸네.
푸푸야, 푸푸.
아, 자야도 왔어.
짠이야.
토아 먼저 와. 토아 먼저 오고 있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짱이야, 이게 뭐야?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얘들아, 이제 여기가 새로운 똥간 자리야.
가버렸어.
응?
애교. 옳지, 애교. 들어.
오, 첫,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응, 불렀어.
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예뻐요.
오.
어,
쉬? 쉬다, 쉬.
쉬.
쌌어? 에이, 조금 쌌어.
조금 샀어. 이거는 진짜 영끌했어, 영끌.
어.
<laughs> 괜히 쌀 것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아이고.
아.
잘했어요.
이모 가요, 애교야.
가요, 애교야. 날 잊지 마세요.
애교야, 다음 주에 봐. <laughs> 이래. 얼른.
애교야, 조만간 곧 보자. 엄마 속썩이지 말고.
말고.
첫째답게.
잘. 다음에 올 때 맛있는 케이크 사오세요 해야지, 자녀야.
끼. 갈게요.
안녕. 안녕.